바나나를 이렇게 먹고 몸에 암이 생기고 치매가 걸렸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바나나는 먹기도 좋고 맛도 좋아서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바나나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도 있고 건강에 좋은 보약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5가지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상극인 음식 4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우유입니다. 바나나 우유도 있는데 바나나와 우유가 왜 안 좋다는 걸까요? 소화가 잘 되시는 분들에게는 영양적으로도 훌륭한 조합입니다. 그런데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바나나에 식이섬유와 당분이 많기 때문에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우유만 마셔도 소화가 안 되거나 속이 안 좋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함께 먹을 경우에 위장에 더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 소화가 잘 안 되시는 것 같다면 바나나와 우유는 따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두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많이들 좋아하시는데요. 고구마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바나나 안에도 많이 들어있답니다. 바나나도 많고 고구마도 칼륨이 많으면 바나나와 고구마를 같이 먹으면 칼륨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칼륨을 너무 많이 드시면 고칼륨 혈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구토와 설사로 시작해서 심해지면 부정맥까지 올 수 있습니다. 당뇨이시거나 신부전증이 있으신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칼륨의 배출을 신장이 맡아서 하기 때문인데요. 신장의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배출을 잘 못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바나나와 고구마를 시간 차이를 두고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와 상극인 음식 세 번째는 감입니다. 감은 단감으로 먹어도 맛있고 홍시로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요. 바나나와 함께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많은데 수분을 흡수해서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수분만 빠지게 하는 게 아니라 철분도 못 들어오게 막는데요. 빈혈이 있으시거나 철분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바나나를 함께 드실 경우에 빈혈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상극인 음식 네 번째는 바로 옥수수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감소시켜줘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데요. 바나나를 함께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찐 옥수수는 고혈당 지수 식품인데요. 바나나도 달콤한 과일이기 때문에 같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당뇨이시거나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바나나와 옥수수를 함께 드시지 마시고 바나나를 먹은 뒤에 소화가 다 되고 난 뒤 옥수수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바나나만 드실 때도 꼭 주의해야 하실 점이 있는데요. 먼저 당뇨이신 분들입니다. 바나나가 맛도 좋고 먹기도 좋아서 앉은 자리에서도 몇 개나 먹을 수 있는데요. 당뇨이시거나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은 바나나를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한 개를 드실 경우에는 시간을 충분히 두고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잘 익은 바나나는 당분이 더 높기 때문에 너무 익어서 단맛이 강한 바나나라면 양을 좀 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그릭 요거트에 바나나를 썰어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그릭 요거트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늦출 수 있으니 바나나를 드실 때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하실 점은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바나나는 심장 건강에 좋은 칼륨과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빈속에 바나나를 드시면 이 칼륨과 마그네슘의 균형이 깨져서 저혈압이 있으시거나 신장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는 것을 더욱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식사 후에 바나나를 드시거나 달걀이나 요거트를 함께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바나나는 안전한 식품 중 하나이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드시고 나서 두드러기가 생겨서 가렵거나 붓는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나나를 드시고 난 뒤에 이런 현상은 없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이런 부분만 주의하신다면 바나나는 정말 훌륭한 식품인데요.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어서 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요즘 들어 면역력이 떨어진 것 같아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더욱 잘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불면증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요즘 잠이 잘 안 와서 한참 뒤척이다가 잠이 드시거나 푹 못 주무시는 날이 많지 않으신가요? 바나나는 긴장되어 있는 근육을 풀어줘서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잘 잘 수 있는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줍니다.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몸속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켜 주는데요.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뇌 혈액이 붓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되니까 꼭 잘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바나나는 몸속 건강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정말 좋은데요. 노화 속도를 빠르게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줘서 피부의 노화 시간을 늦춰주고 피부에 좋은 비타민C가 많아서 콜라겐 생성을 돕기 때문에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바나나가 우울증도 예방해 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최고의 항우울제로도 불리는데요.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을 만들어준답니다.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바나나를 지금 한번 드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하루를 좀 더 기분 좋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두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뇌가 활발히 활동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서 바나나가 치매에 도움이 된다는 말이 나오는 건데요. 각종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두뇌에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혹시 요즘 들어 자주 어지럽거나 빈혈 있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바나나에 철분이 들어있어서 평소에 빈혈이 있으시거나 자주 어지러우신 분들은 바나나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뿐 아니라 자주 피곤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데요. 저번 파리 올림픽에서 신유빈 선수가 쉬는 시간에 바나나를 먹는 모습이 화제가 됐었는데요. 바나나는 건강한 에너지를 보충해 주기 때문입니다. 요 근래 들어서 피곤하시다면 잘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저도 이 영상을 마치는 대로 바나나를 먹을 겁니다. 이렇게 좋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더 건강해지는 음식들도 알려드릴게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최고인 음식 첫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와 바나나를 함께 드실 경우에 요거트 안에 단백질로 인해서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어서 소화가 잘 되게 도와주고 건강뿐만 아니라 에너지도 듬뿍 얻게 되실 겁니다. 함께 먹으면 최고의 조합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에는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여기에 바나나를 함께 드시면 비타민과 마그네슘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몬드와 호두에는 오메가3가 들어있어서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심장질환이 생길 위험을 낮춰줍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조합 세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에는 건강한 탄수화물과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아주 훌륭한 한 끼 식사인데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영양뿐만 아니라 맛도 좋습니다. 오트밀은 소화가 잘 되게 도와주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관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오트밀을 드실 경우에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꼭 함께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조합 네 번째는 딸기입니다. 딸기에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세균으로부터 감염되는 것을 막아주고 몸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딸기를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비타민을 더욱 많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과일 자체로 먹어도 좋고 갈아 마셔도 정말 좋습니다. 저도 카페에 가면 딸기 바나나 주스를 자주 마시는데요. 이 조합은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고 불안증에도 좋으니 함께 드셔서 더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먹으면 최고의 조합 다섯 번째는 계피가루입니다. 계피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어서 혈당을 줄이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한 염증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세균에게도 몸을 보호해줍니다. 바나나에 계피가루를 뿌려서 드셔보세요. 맛도 더 좋고 건강에도 좋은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바나나를 잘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바나나를 보관하기에 가장 좋은 온도는 상온에 보관하는 겁니다. 상온에 두고 빠른 시간 안에 드시는 것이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바나나를 바닥에 두실 경우에 바닥에 닿아 있는 부분부터 갈변이 시작될 수 있으니 바나나를 걸어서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를 냉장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냉장 보관할 경우에는 상온에 두는 것보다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는 있지만 바나나는 열대 과일이기 때문에 추위에 약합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들어가게 되면 껍질이 검게 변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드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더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는 꼭지를 자른 바나나를 하나하나씩 키친타올로 감싸준 뒤에 지퍼백에 넣고 냉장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바나나 한 송이를 사서 먹다 보면 바나나가 새까맣게 변하고 물러지기 때문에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더 오랜 기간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요. 드실 때는 완전히 해동하신 뒤에 드시는 것이 좋고 주스로 갈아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바나나는 초록색으로 시작해서 점점 숙성되면서 노란색, 갈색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갈색으로 된 바나나는 숙성이 되면서 색이 변한 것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갈색인 정도가 아니라 거의 검은색으로 변했다면 껍질을 까서 안에를 잘 살펴보시는 것이 좋고 곰팡이가 생겼는지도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바나나에서 단맛이 아니고 신맛이 난다면 상한 바나나이니까 바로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바나나를 잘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바나나는 점점 숙성이 되기 때문에 천천히 드실 생각이시라면 완전히 노란색 바나나보다는 끝부분이 초록색인 바나나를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바로 드실 계획이라면 충분히 노랗게 익은 바나나를 구입하셔야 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바나나를 최고의 궁합인 음식들과 잘 챙겨 드시면서 내일은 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주 건강이 가득 담긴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